환상케미 은진 Let's get it.
제호 Let's get it. Yeah.
무리수의 영우, 은영우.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리수의 경원입니다.
영상입니다.
벌칙만 안 받으면 돼.
나 벌칙 받아본 적이 없거든. 음.
음, 나는 무조건 상품이야.
오.
우린 상품이지. 독서, 음악 감상.
독서.
음악감 상. 내가 책을 하면서 읽어본 적이
음악 감상.
음악.
음악 감상.
음악 감상.
어.
오, 첫 번째 좋아, 첫 번째 좋아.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여름, 겨울.
겨울.
여름.
여름.
겨울.
겨울.
겨울. 오, 뭐야?
차가운 아메리카노, 따뜻한 아메리카노.
차가운 아이스가 그 그래.
차가운 아이스. 예, 아니 내가 아메리카노를 아, 이걸 너무 어렵네.
<laughs> 그 아아라고 부르죠. 어. 음, 음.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laughs> 그래.
아, 이거는 그냥, 어, 무조건 아지.
이거는 뭐 요즘 요즘은 뭐 어.
오레오, 오레오 오즈.
오레오즈.
뭔 차이죠?
오레오. 어, 잘 맞아? 아, 아까처럼 하지 말고.
반지? 반지?
오레오.
오레오즈. 아,
아, 잠깐만. 오레오랑 오즈랑 오레오 오즈랑 또 따로 있는 거야?
완전 틀리지.
그래?
오레오즈는 시리얼이지.
아, 시리얼이었어?
어, 아,
몰랐어.
아이폰, 갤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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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갤럭시를 쓰고 있어가지고 내가 맞아.
그렇지. 그치.
갤럭시지 맞아.
요새 노트 텐 나왔잖아요.
음.
아, 삼성 관계자님 듣고 계시죠?
아이폰.
갤럭시. 어, 큰.
갤럭시 써요?
당연한 갤럭시 아니야?
아이폰.
갤럭시.
아, 난 아이폰 초돌이란 말이야.
아, 나 무조건 갤럭시야. 나 아이폰 한 번도 안 써봤음.
진짜?
어.
탄산음료, 이온음료.
탄산, 탄산.
이온 음료.
이온음료. 음.
이온 음료.
탄산음료.
아,
아, 나
컵라면, 봉지라면.
봉지?
컵라면.
아니, 아.
너 뿐 거 좋아해? 꼬들꼬들한 거 좋아해?
황해 꼬들꼬들한 거 좋아하는데 너 너구리 좋아해?
음.
너구리 좋아해?
그런 걸 좋아해.
너 너구리 컵라면이 맛있어? 봉지라면이 맛있어?
그거는 봉지네.
배신자.
이건 반, 반반은 없니 혹시?
컵라면.
컵라면.
봉지라면. 잠깐만, 와.
와, 진짜. 와, 진짜 엄마 너 왜 이래?
잠깐만.
육회, 생선회.
생선회.
육회.
우리 지금 몇 개 맞췄죠? <laughs> 두 개요?
예.
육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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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선회.
아, 잠깐만.
우와, 우와, 진짜 엄마 너 어떻게 이러지?
<laughs> 나 단백질, 단백질이지.
생선회 아니야? 야, 생선, 생선회도 단백질이야.
광장시장 하면 뭐가 떠올라?
육회지.
그지?
노량진은 못 떠올라.
육회지.
아, 아 노량진 육회 맛집이었어?
<laughs> 노량진 육회 맛집이잖아.
아, 몰랐네. 내 잘못이네, 이거. 내 잘못.
김치찌개, 된장찌개. 하나, 둘, 셋.
김치찌개.
김치찌개. 그렇지.
대박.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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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불변의 법칙이야.
이거는 맞아. 음. 너무 얼큰해.
맞아.
김치.
김치찌개.
된장찌개.
된장찌개. 아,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나 이거잖아.
아, 그래. 아, 이건 내, 아, 그래.
이제 이제 찾아갔다.
역시 한국인은 된장이지.
이거야, 그래.
강아지, 고양이.
강아지.
고양이. 내가
미쳤나봐. 굳이 꼽으라면 큰 개.
큰 게 너무 크잖아. 너 키가 작은데 큰 걸
어, 나만한 거 너무 좋아.
강아지.
강아지.
고양이.
강아지, 멍뭉미.
댕댕이 말고 요즘은 양이가 대세지.
멍멍이지. 고양이상인가?
내가? 너가 고, 강아지상인가?
아, 그건 아닌데. 나 공룡상인데.
산, 바다.
산.
산.
어? 우산이야 너는? 물 젖는 걸 좀 싫어해가지고.
진짜? 그냥 고양이네? 세수는 하지? 고양이 세수하니?
같이 세수하러 가자 좀.
아, 아니, 싫어.
아니, 뭐, 어떻게 하나 보여줄게.
바다.
바다.
바다. 아, 그래, 그래.
아, 그래, 그래. 여름엔 바다지.
아, 그래. 바다, 바다 가야지.
스키장, 수영장.
수영장.
스키장.
수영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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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영장. 오, 이것도 그렇게 되네.
아, 이거 괜찮네.
어.
부먹, 찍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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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부먹은 맞아.
야, 이건 진짜 싸움 날 뻔했다. 이거 팀 파토 날 뻔했다.
너무 눅눅해. 튀긴 거를 왜 부먹하는지 모르겠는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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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네.
부먹의 허용치는 양념치킨이야.
찍먹.
나 모르겠어.
찍먹. 야, 당연히 찍먹이지.
<laughs> 애초에 근데 원래 탕수육 자체가 원래 부먹이라며. 그게.
어, 어.
그지? 식품 영양학과 잘 알겠네.
이거는 패스.
이건 패스. 오케이. 이건 이건 솔직히.
후라이드, 양념.
양념.
후라.
양념.
프라이드. 볼터치. <laughs>
네.
양념.
양념.
어.
아.
닭다리, 퍽퍽살.
닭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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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퍽살.
맞아요.
지에스 이십오, 세븐일레븐.
지에스 이십오.
사실 별 차이를 잘 모르겠어.
맞아. 사실 우리 집 제일 가까운 게 지에스 이십오거든.
그거 나도, 아, 나는 세븐인데?
이십오.
틀렸습니다.
아, 문제가 좀 이상하네.
지에스.
지에스 이십오.
지에스 이십오.
지에스 이십오.
그래. 지, 난 케이티라서 멤버십 할인 받아야 돼, 우리.
편의점은 무조건. 아, 맞아.
어.
엘지도 지에스 할인됩니다.
땀냄새 대 쩐내.
좁네.
땀 냄새. 역겨운 그런 냄새인데 왜 넌 그걸 골라?
그니까 더 싫은 걸 고르라는 거 아니야?
쪘네.
쩐내. 땀냄새는 참아줄만해.
응.
내가 좀 많이 나거든.
쪘네.
오렌지 주스 대 포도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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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건 진짜, 이거는 진짜 좀 실망했다.
이거는 맞아. 음. 포도주스.
응.
오렌지.
포도주스. 아, 솔직하게 주스의 대명사가 뭐야?
오렌지요.
어, 오렌지네. 미안.
<laughs>
오렌지 주스.
오렌지.
초콜릿, 사탕.
초콜릿.
초콜릿.
그치.
아니면 사탕.
아직까진 그래도 초콜릿이 조금 더 좋아.
맞아. 초콜릿의 단맛을 따라올 수 있는 단맛은 없어.
맞아.
맞아.
초콜릿.
둘 다 싫겠는데. 음.
초콜릿.
초콜릿. 아, 나는 젤리를 좋아하거든.
아, 그럼 애매하다.
어. 어.
난 초콜릿.
마지막 문제입니다. 천만 원 받고 무리수팀 나가기, 그대로 무리수팀 유지하기. 하나, 둘, 셋.
아, 잠깐만요. <laughs> 생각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천만 원. 내가 사실 벌어본 적이 없거든. 천만 원이라는 거.
천만 원. 여러분들에 달렸어요. 여, 여러분들한테.
맞아요. 천만 원 좀 벌게 해주세요, 저희. <laughs> 천만 원 벌고 싶은데 아직.
<laughs> 듣고 계시죠? 여러분? 무리수의 이끼.
그치.
나가야지. <laughs> 천만 원.
천만 원, 천만 원 안 받고 안 나갈게. 넌 나갈 거야?
지금 말 바꾼 거죠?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말 수정한 거죠?
나 원래부터, 원래부터 그럴라 그랬어.
방금 천 할 때 천만 받고 나가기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넌 뭐였어?
받고 나가야죠.
아, 야, 오늘 일 화인데?
오케이.
하나, 둘, 셋.
그냥 이제 이제 해서 어, 하는 거야.
그냥 여기 있기. 어, 여기 있기. 어, 여기, 여기 있기.
어, 나 그거 하지 않아.
야, 우리 반타작도 못했어.
근데
생각, 생각보다 잘 맞네. 열 문, <laughs> 열 문제면 생각보다 반타작은 했네.
응. 지금 지금 누나를 지금 두 번째 보는 거지?
응.
맞아. 그거 치고는 되게 잘 맞는 것 같아.
응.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할 말 있어요. 이거 맞고 나가 나가고 싶으셨어.
아니요.